개그맨 시험 왜 탈락했는지 모르겠다는 감스트의 1인 부부 상황극 클라스. 유튜브 감스트 GAMSD. 인사이트 함철민 기자. 과거 KBS 개그맨 공채 시험에서 탈락의 고배를 마셨던 감스트. 그가 열연을 펼치며 연출한 코믹한 상황에 누리꾼들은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 지난 17일 감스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택시 아저씨 부부싸움 개꿀잼 상황극이란 제목의 영상 한 편을 게재했다. 영상에는 아내와 통화 중인 택시기사의 모습이 담겼다. 감스트는 택시기사는 물론 휴대전화 너머의 아내 참직 엄마 연기까지 완벽히 펼치며 개그맨 시험에서 왜 떨어졌는지 의문이 갈 정도로 코믹한 상황을 연출해냈다. 유튜브 감스트 GAMST 영상은 택시기사의 투덜거림으로 시작된다. 새벽까지 고생하는데 아내가 문자 한 통도 보내지 않았다는 이유였다. 때마침 아내 참직 엄마로부터 걸려온 전화. 전화를 받은 택시기사는 내가 새벽까지 일하면 고생하셨어요라는 이런 말도 안 보내? 당신 도대체 뭐해 집에서? 라며 큰소리로 화를 냈다. 이에 참직 엄마는 나는 집에서 빨래 개고 민성이 들어왔나 확인하고 시험 잘 봤는지 확인해주고 그럼 당신은 밖에서 하는 일이 뭐야? 라며 맞받아쳤다. 유튜브 감스트 GAMSD. 결국 싸움하다 짜증이 폭발한 택시기사는 안되겠네. 진짜. 감스트 방송이라도 봐야겠네라고 말한다. 이어는 그 XX 너무 재밌어. 그 XX 잘 돼가는 과정이 너무 신기해. 옛날에 샷건 치고 김병지 욕했던 X가 언제 보니까 라디오스타에 나오고 있어라며 감스트에 대한 칭찬을 쏟아냈다. 유튜브 감스트 GAMSD.
바퀴 달린 의자를 운전대 삼아 열연을 펼친 감스트. 누리꾼들은 마치 어디선가 꼭 있을 법한 상황을 연출해낸 감스트에게 찬사를 보냈다. 이들은 이런 사람이 개그맨 시험 떨어졌다고? 감택씨는 선 좋아요, 후 감상, 인직 너란 사람 정말 사랑스럽다 등 감탄 섞인 반응을 보였다. 유튜브 감스트 GAMSD.